봐봅시다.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부정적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부정적분의 가장 큰 의미가 뭐였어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다 라는 거는 뭔, 뭘 의미하는 거였어요?
그 에프엑스의 미분의
그렇지. 그러니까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다 라는 것은 이놈을 다시 미분했더니 에프엑스가 나오는 것. 오케이? 어. 그러니까 적분한다라는 것은 미분하기 전 함수를 구해주세요. 그게 부정적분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떤 함수를 구해주라는 거예요. 알겠지? 어떤 함수를 구해주라는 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봐보자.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그러면 에프 영은 이를 만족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x, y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래요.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면 무엇이 주어진 거예요? 도함수가 주어졌습니다 라는 거예요. 도함수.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x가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뭐 해주면 돼요? 적분해주면 되지. 그러면은 삼분의 일이니까 이 엑스의 세제곱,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가 되겠습니다. 근데 영 대입했을 때 이가 나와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지? 우리가 이제 배운 개념들을 통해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거니까 어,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 봅시다. 정적분은 항상, 에, 부정적분은 이거는 이제 어떤 함수인 거야. 함수. 함수인 건데 이거의 값을 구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 보면은 너희들이 딱 떠오르는 식은 하나 있어야 돼요. 그거는 어떻게 해주고 싶냐? 어떻게 해주고 싶어요? 건우야?
네.
응, 어떻게?
저걸 인수분해요.
인수분해. 분모를? 분모를? 응. 그러면 그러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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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지? 뭘 하고 싶어?
미안. 내가 잘 못 고쳤구나. 이거 뭐예요?
저 F prime X 아니 F prime 일.
에, 그렇지. F prime 일. 이로 가? 그래? 이분의 일에 F prime 일. 알고 있는 거구만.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지? 어. 그러면 우리가 뭐예요? F prime 일 여기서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음, F prime 일은 F prime x를 구할 수 있는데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겠습니다. 이게 핵심이다 라고 했지. 부정, 저 부정적분을, <clears throat> 부정적분을 한 함수를 미분하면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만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일 대입하면 육이니까 무엇이 되는 거예요? 삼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밑에 거 봅시다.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 에프프라임 x에 대한 그래프가 주어져 있어요. 오, 그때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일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엑스를 구하라 라고 했네요. 음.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다라는 걸 아냐면 감소, 증가, 감소에 대한 그래프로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사실은 알아요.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거고 극대값이 일이니까 영, 일을 지나치겠습니다 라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주어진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건데 에프프라임 x를 구해 줄 수 있어요. 최고차항 계수는 지금 알아요? 몰라요? 몰라? 어. a라고 놓고 x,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이라고 놓을 수 있네요. 그래요? 에프프라임 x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에프엑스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음, 삼분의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근데 영, 뭐를 지납니다? 일을 지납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 씨의 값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걸 알았어요. 씨의 값이 이제 무엇이 되겠습니다? 영, 일을 지나치니까 영 대입했을 때 일이 나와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당연히 a의 값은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대입해서 정리해봤더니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이분의 a가 되는 거라서 a는 뭐가 돼요? 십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어, a는 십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완벽하게 구해지는데 에프엑스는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뭐 계산 틀렸냐? 뭐 이상해?
저거 마이너스 십이 아니야?
이거 마이너스 십이야? 이분의 a랑 삼분의 a 빼면 이거 육분의 a인데?
저거 왼쪽이 마이너스 이 아니야?
어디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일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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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마이너스 십이가 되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다 바뀌지? 뭘로 바뀌어요? 어, 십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봐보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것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기억난가 이거? 기억나요? 대충은? 혹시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지. 그래야 에프엑스 구해줄 수 있는 거니까. 어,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할 건데 얘를 어떻게 구해주겠습니다? 정의가 어떻게 돼? 건우 이거 정의 어떻게 돼?
에프엑스의 정수?
음, 에프프라임 엑스. 정의가 뭐예요?
에프엑스의 적분의 기울기?
정의, 정의. 수학적인 정의. 빨리 까먹나? 정의 뭐예요? 정환이. 한 명 남았다. 믿을 만한 사람.
아, 평균 변화. 아니,
힌트, 힌트, 힌트. 뭐가 들어가?
H 마이너스 A
오케이. 평균 변화율이잖아, 원래. 그거에 대한 극한이야. 오케이. 알겠지? 기억해. 정의, 정의. 정의 명확히 합시다, 우리가. 알겠지? 에프프라임 엑스는 미분한 것만 기억하지 말고. 그래서 내가 그때 이렇게 얘기했지. 이거 나중에 까먹으니까 <laughs> 수업을 거기까지 끊어서 진행했다고. 기억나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집어 넣어줘 볼게요. 넣어줘 봤더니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 h분의 얘가 x, h, x, h, x, h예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사라지고 에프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 아하, 엑스에이치, x 플러스 h가 됩니다. 라는 건데, 지금 이게 제로 플러스 h잖아. 에프 제로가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에프 제로 여기다 영 대입하면 다 영이잖냐? 그래요? 에프 영은 영이야. 그 말은 여기에다가 무엇을 어떤 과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무엇을 빼주고 영을 빼주고 영을 더해주는 건데 영을 그냥 빼주기만 해도 충분하지? 빼지나 더해지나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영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F prime
그렇지. F prime 영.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 뒤에 있는 거? H가 약분돼서 h는 영으로 가지? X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됩니다. 라는 거냐면 f prime 영 플러스 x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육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겠지? 그 다음 봅시다. 어, 그 다음 봤더니 이제 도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 근데 에프엑스가 연속이래요. 연속. 그러면 한번 해보자. 에프엑스를 구해줄 수 있어요. 그지? 적분하면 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예요. 오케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크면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씨투예요. X의 값을 달리 줘야 돼. 이 c의 값을 달리 줘야 됩니다. 라는 거야. 음, 정확히 딱 떨어지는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러면 에프 제로가 이다 라는 거니까 바로 나오네. 여기다가 제로를 대입하는 거지. 씨원은 무엇이 되겠습니다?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조건 무엇이 되겠습니다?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지. 근데 끊어져 있는 부분에서만 따져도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건가? 음. 둘 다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똑같은 값으로 가야 돼요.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똑같은 값으로 가야 돼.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똑같은 값이 나와야 돼요. 씨투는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씨투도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에프 마이너스 이는 밑에 식에 대입하고 에프 일은 위에 식에 대입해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면 대입해서 한번 더 해볼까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밑에다가 더해주고 에프 일은 위에다가 더해주면 돼요. 음, 그러면 뭐가 되냐? 육이 됩니다. 라는 거야. 그렇지? 음, 다음 봅시다. 어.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 일을 가질 때, 그 말은 첫 번째는 f prime 마이너스 일이 극소값이니까 영이 돼야겠지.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이 뭐가 돼야 합니다? 일이 돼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 거니까 f prime 그때의 기울기는 영이 돼야 되고, 어, 그때 함수의 값은 일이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들이 구해줄 수 있는데 얘를 미분해보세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잠깐 뭔가 좀 이상하다. 에프 프라임 엑스는 미분한가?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돼요. 그 말은 a는 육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그래요? 극대값을 구해주래. 극대값을 구해주기 위해서는 뭐를 해줘야 되냐면 이 에프엑스를 실제적으로 구해줘야 될 것 같아요. integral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얘를 적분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c인데 어?
선생님, 근데 저거 f prime x가 저 안에 있는 식 그대로 아니에요?
음. f prime x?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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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했다. 오유. 잘 보고 있나 확인해 봤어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구인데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일이 되겠습니다. 즉, 음.
그 그게 f prime x.
잠깐만, f prime x, 그렇지. f prime x.
그렇지? 그러면 f prime x가 영이 되네. 영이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영이 되겠습니다. a는 뭐가 돼요? 십이가 되네요. 이 그러면 다 다시 해야 되지. 에프엑스가 십이 엑스 플러스 구 디엑스가 되는 거니까 뭐가 돼요? x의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일이 돼야겠습니다. 라는 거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일이 일이 되겠습니다. c는 뭐가 돼요? 오가 된가? 그래요? 음, c가 오가 됐으니까 에프엑스를 구해줄 수 있는데, 이제 에프엑스는 무엇이 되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c가 돼요. 그런데 이제 극대값을 구한다라는 것은 f prime x를 가지고 구해줘야 되는 거잖냐?
플러스 오라 적어도.
어, 플러스 오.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줘야 되는 거잖냐? f prime x는 삼으로 묶을까요? 십이었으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인수분해가 되는데 x 플러스 일이고 x 플러스 삼이에요. 이렇게 되잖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증가, 감소, 증가. 뭐에서? 마이너스 삼에서 극대값을 갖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f 마이너스 삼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이게 극대값이지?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오십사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오가 되는 거예요. 오가 되겠습니다. 극대값 뭐가 되는 거예요? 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응. 조금 이거 미분하면 안 된대. 그대로 적어줘야지. 어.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거예요.